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알고삽시다. 오늘은 차량 토탈 관리 서비스 제이스 가라지의 제이송 사장님과 함께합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이스 가라지 제이송입니다.
네.
네. 제가 좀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저희는 이제 total 서비스 하는 업체이고요.
네.
예, body shop repair 경력이 20년 정도 되고 있어요. 예, 이번에 저희가 이름을 새롭게 바꾸고 그리고 모든 equipment을 다 brand new로 다시 이제 renovation, fully renovation을 했고요. 예, 손님들을 위해서 서비스를 몇 가지 add를 했습니다. 예, 그 중에는 이제 렌트카 서비스가 있고요. 예, 한국 분들이 쉽게 이제 뭐 접하려면 쉽게 접할 수도 있겠지만 또 영어가 어려우신 분들은 예, 저희한테 직접 와서 슈퍼카도 렌탈도 해보시고, 그렇다고 뭐 슈퍼카만 하는 건 아니고요. 일반 차량들도 예, 다 렌트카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렌트카 서비스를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detailing도 예, 손님들을 위해서 예, 저희가 프리미엄 detailing 서비스도 하고 있고, 그리고 자동차 wrapping도 하고 있어요. 이 wrapping이라는 건 뭐냐면 아시는 분들은 아세요. 예, 보통 이제 자동차들이 출고돼서 타고 다니다 보면 차가 싫증이 나요. 색깔이 싫증이 난다든가, 아, 다른 차가 더 이뻐 보이네, 저색으로 바꿔보고 싶다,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필름으로 재질된, 예, 필름 재질이 된 이제 wrapping을 하는데, 이게 자동차 body 전체에다가 입히는 거죠. 예, 입혀서 색깔을 만약 노란 색깔로 바꾸다, 아니면 빨간색으로 바꾼다, 예, 이런 식으로 입혀서 이제 여태까지는 그런 식으로 해오고 있습니다. 다른 업체들에서도. 근데 이번에 product이 새로 나왔는데 이게 뭐냐면 기존의 필름을 붙이는 방식이 아니라 스프레이 방식으로 뿌리는 방식의 wrapping이 나왔어요. 생소하실 거예요. 나온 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고요. 그리고 한국 body shop에서, 그러니까 일반 body shop에서만 할 수 있는 예, product인데, 한국 body shop 중에는 제가 알기로는 아직까지는 없어요. 이 뉴욕 일대에. 그래서 저희가 최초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말 그대로 붙이는 게 아니라 뿌리고, 그리고 싫증 나면 또 다시 뗄 수가 있습니다. 예, quality가 어떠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quality는 일반 차량 quality랑 똑같아요. 페인트 quality랑. 예, 그러니까 그냥 남들이 보면 잘 티도 안 나죠. 예, 반짝반짝 거리고 자기가 원하는 색깔, 예, 언제든지 어떤 색깔이든지 저희가 맞춰드릴 수가 있고요. 예, 그 서비스를 저희가 시작을 했고, 그리고 새 차, 중고차, 뭐 리스차, 저희가 매입도 하고 판매도 하고 저렴한 가격으로 저희가 고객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가 이제 body kit이라는 것을 제작을 해요. 이게 뭐냐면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차를 타다 보면 싫증이 나요. 그리고 아, 저 차가 더 멋있다, 아니면 내 차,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이 살다가 이 옷, 한 가지 옷만 맨날 입고 살 수 없듯이, 옷을 갈아입힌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동차에서 이제 변형이 가능한 부분들, 앞범퍼, 뭐 후드, 뒷범퍼, 뭐 이런 부분들, 그리고 뒤에 날개, 스포일러라고 얘기하죠. 이런 부분도 저희가 제작을 다 해서 customize 시켜서 body kit을 만듭니다. 그래서 손님분들이 이제 가끔씩 이제 내 차가 싫증난다 싶을 때, 이렇게 바뀐 자기 차의 모습을 보고 또 몇 년을 더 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서비스를 저희가 하고 있어요. 이것 또한 한인 body shop 중에는 저희밖에 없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조사한 바로는. 그래서 저희 제이스 가라지로 오시면 토탈 서비스예요. 말 그대로 자동차를 사고 팔고 빌려가고 그리고 닦고 그리고 wrapping 그리고 body kit 제작 디자인도 하고요. 그리고 일반 사고 났을 때, 그때 뭐 보험 처리해서 차를 고친다든가 그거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하고 있고 20년의 경력 노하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제이스 가라지를 앞으로도 좀 많이 이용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KBTV 알고삽시다. 오늘은 차량 관련 A부터 Z까지 모든 분야의 전문가 제이스 가라지와 함께했습니다. 함께해주신 제이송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